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추세헌터입니다. 자, 휴림로봇 주주 여러분, 지금 차트만 보고 계실 때가 아닙니다. 자, 물밑에서 아주 섬뜩하면서도 동시에 기대가 되는 수상한 돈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자, 한 달 만에 무려 300% 폭증. 자, 지금 누군가 지금 휴림로봇에 인생을 걸고 베팅을 시작했습니다. 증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11월 21일에 보시면요. 신용 잔고율이 고작 0.3%대고 잔고가 40만 주 정도 됩니다. 거품이 전혀 없는 아주 깨끗한 상태였죠. 그런데 12월 18일 오늘을 한번 보시면요. 잔고가 130만 주로 늘어나고 잔고율이 1.1%로 늘어났습니다. 자, 주가가 5,000원대에서 등락을 반복하는 이런 구간에서 누군가는 빚을 내서 주식을 미친 듯이 사모았다는 뜻이죠. 자, 보통 신용이 늘어나면 매물 폭탄이라면서 도망가라고 하죠. 하지만 휴림로봇은 다릅니다. 자, 왜냐면 아직도 잔고율이 1%대니까요. 절대적인 수치가 지금 여전히 가볍습니다. 즉 지금 들어온 이 신용 물량은요, 개미 지옥이 아니고 상승을 확신하는 스마트머니의 실탄, 즉 연료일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는 겁니다. 세력이 빚까지 내서 지금 판을 깔았습니다. 자, 이들이 이자 비용을 감당하고 수익을 내려면 주가는 지금보다 훨씬 더 높게 강하게 튀어 올라야만 합니다. 3배 늘어난 신용잔고, 이거는 폭발 직전의 카운트다운입니다. 자, 꽉 잡고 지금 계속해서 매수를 하셔야지 매도할 타이밍은 절대 아닙니다. 자, 그리고 로봇 산업은 흔히 자본의 집약체라고 불리죠. 연준이 단기 국채를 매입해서 시장에 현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자, 단순히 돈이 흔해지는 것을 넘어서 지금 휴림 로봇에게는 급행 티켓을 지어주는 것과 같은데요. 로봇주는 대표적인 성장주이자 미래의 테마주입니다. 시장에 돈이 풀리면 투자자들은 당장의 이익보다 성장 잠재력이 큰 곳에 베팅을 합니다. 자, 양적 완화가 돌아온 이 시기, 어떤 자산이 유동성 공급 확대의 최대 수혜자가 될까요? 저는 이것을 로봇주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휴림 로봇처럼 산업용 로봇부터 서비스 로봇까지 라인업을 갖춘 기업은 유동성 장세가 올 때 수급이 가장 가파르게 쏠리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연준에서 단기 국채를 매입하면서 지금 양적 완화가 아닌 척 미니 양적 완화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돈이 풀리고 금리가 낮아지고 있는 상황인데 이럴수록 기업들은 미뤄왔던 투자를 시작하게 됩니다. 특히나 인건비 상승 대안으로 공장 자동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공장에 로봇을 깔게 되는데 이때 로봇의 산업용 로봇 수요가 직접적으로 연결이 됩니다. 자, 시중에 풀린 돈이 기업의 설비 투자로 흐르고 그 돈이 다시 휴림 로봇의 매출로 이어지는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지는 거죠. 보이시는 단계로 이렇게 이뤄지는 겁니다. 금리가 인하되고 기업들이 투자를 재개하고 인건비 상승 대안으로 공장 자동화를 선택합니다. 자, 휴림로봇 같은 기업의 산업용 로봇 수요와 직접적으로 연결이 되겠죠. 자, 설비 투자 자금은 휴림로봇에 대한 매출로 귀결이 되고 돈이 풀리고 설비 투자, 자, 휴림로봇의 매출, 이런 선순환 구조가 형성이 된다. 이건 아주 자연스러운 논리적인 귀결입니다. 자, 휴림로봇은 최근에 다양한 M&A와 사업 확장을 통해서 몸집을 불려왔습니다. 자, 연준이 저렇게 돈을 풀면요, 자금 조달 비용이 당연히 낮아지고 이는 휴림로봇이 더 낮은 이자로 자금을 확보를 해서 공격적인 기술 인수나 신규 프로젝트를 추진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이 조성이 된다는 뜻입니다. 자, 또한 트럼프 행정부는 26년에 로봇 분야의 행정명령을 준비 중이다라는 보도가 있는데 미국 정부가 로봇을 국가 전략산업으로 격상시키는 순간 투자 규모가 폭증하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휴림로봇은 월봉 차트랑 PBR, 재무 데이터를 같이 놓고 봤을 때 추가 상승 여력이 숫자로 설명이 되는 구간입니다. 자, 먼저 과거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휴림로봇은 22년에 12,000원 최고점을 찍어줬습니다. 이때 당시에 PBR을 계산을 해보면요. 자, 14배 정도가 지금 나오게 됩니다. 시장이 휴림로봇의 자산가치에 14배의 프리미엄을 줬던 시기죠. 자, 근데 현재 주가는 5,500원대 초반입니다. 자, PBR 5배 정도 수준이죠. 14배에서 5배로 지금 떨어진 겁니다. 가격은 반토막 이상이 났고 PBR이 이렇게 축소가 된 거죠. 자, 휴림로봇은 PBR 10배까지 충분히 재평가 가능한 기업인데요. 과거에 14배까지 갔던 종목이 지금 5배에서 뭐 10배 이렇게 회귀만 해도 현재 대비 상당한 upside가 열려있는 구조입니다. 자, 10배까지 갔을 때 주가는 11,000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자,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22년에 매출이 555억이었죠. 그 다음 24년에 1,300억으로 엄청나게 2.4배 이상이 커졌습니다. 자산도 계속해서 커지고 있고 자본도 지금 두세 배씩 커지고 있습니다. 매출과 자산이 이렇게 커지고 있는데 주가는 과거 고점의 반토막 수준이죠. 자, 정리하자면 과거보다 커진 회사가 지금 PBR이 눌려있는 상태고 매출은 2배가 넘게 성장을 한 상태입니다. 이건 단순 테마가 아니라 성장한 회사가 오히려 싸진 re-rating 구간이라고 해석할 수 있는 지점이 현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진 하나 보시면요. 휴림로봇의 최근에 3분기 사업보고서 보셨나요? 올해 3분기까지 누적 매출이 지금 1,400억 정도가 되고 있습니다. 작년 매출이 1,300억 수준이었는데 올해 3분기 만에 이미 작년 전체를 넘어섰습니다. 4분기까지 이제 합하게 된다면 연매출 최소 뭐 20에서 30% 성장은 이미 확정이 된 구간입니다. 주가는 결국에 매출 성장, 이익 증가 이렇게 두 가지만 보는데 휴림로봇은 이렇게 매출이 튀어오르면서 25년에 실적 추정치가 상향이 되고 valuation이 재평가될 수 있는 구조가 자동으로 열린 겁니다.
또 중요한 거는 매출의 질인데요. 2차전지 공장 쪽 한번 보시면요. 휴림로봇 실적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한 부분이 바로 2차전지 사업 부문 로봇 매출입니다. 자, 작년에 430억에서 올해 3분기 만에 641%, 자, 49%의 폭발적인 성장을 이뤄줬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전망하는 2차전지 쪽, 특히나 ESS 시장은 20% 이상의 연평균 높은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는데 휴림로봇의 실적은 이미 시장의 성장률보다 2배 이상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고요. 이런 기업은 당연히 성장률 프리미엄과 장기 투자 명분이 생기는 구간이죠. 배터리 시장이 20%씩 확장을 한다는 거는 공장 증설과 라인 확장, 자동화 투자 규모가 최소 20% 증가한다는 뜻이고요. 전 세계 배터리 업체들이 증설과 효율화, 비용 절감을 위해서 자동화를 더 세게 돌리는 구간이고 휴림로봇이 이미 그 한복판에 서 있다라는 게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매출 성장으로 증명을 하고 있죠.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 맨날 고점에 물리고 손절하고 언제까지 세력들 좋은 일만 시키실 겁니까? 자, 주식 어렵게 하지 마세요. 방법을 모르면 도박이지만 기법을 알게 된다면 평생 든든한 연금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산전수전 겪으면서 완성한 주식 비기 왕초보 인생 역전 프로젝트입니다. 서점에서도 구할 수 없는 이 시크릿 전자책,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100% 무료로 한정수량 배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전업 투자자가 평생 써먹는 필살 매매 기법, 은퇴 후에도 마음 편한 안정적인 포트폴리오 갖는 방법, 자, 그리고 왕초보도 가능한 제2의 월급 만들기 방법까지. 자, 이 안에 담긴 총 5가지의 비기 중 딱 하나만 익혀도 여러분 계좌가 앞자리가 바뀔 겁니다. 자, 지금 바로 제 번호로 문자로 전자책이라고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 번호는 여기 있고요. 여러분의 주식 인생을 바꿔줄 이 전자책 구독자분들께 한정수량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올 상승을 높은 확률로 알 수 있는 기술적인 지표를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참고로 투자에서 100%는 없습니다. 자, 이거는 시스템적으로 설정한 눌림목 매수 타점인데요. 이 신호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휴림로봇 같은 경우 지금 100% 이상 상승한 적이 있습니다. 보이시는 이 화살표는 여러 기술적인 조건, 수급 분포, 체결 강도 등 다양한 요소를 조합을 해서 자동으로 판단하게 만든 시스템 도구인데, 장 시작과 동시에 이 알고리즘이 매수 신호를 포착하게끔 설정을 해 두었는데, 이 신호가 나오고 제 탄력을 예측대로 받은 순간 주가가 상승하게 되는데, 지금 이때는 41%, 이때는 3.7%, 이때는 15% 정도 이렇게 제 예측대로 탄력을 받아서 상승을 해줍니다. 만약에 5일 근처로 5일에서 10일 사이에 주가가 크게 오르지 않을 경우에는 본전이나 마이너스 3에서 5%가 나더라도 손절을 하게 되는데, 이런 일 또한 최대한 적게 만들기 위해서 계속해서 업데이트 되고 있고, 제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10번 중에 한두 번 정도밖에 되지는 않습니다. 주식에는 다양한 투자법이 존재하지만 이런 시스템적인 타겟만으로도 원칙만 제대로 지켜준다면 안전하게 돈을 벌고 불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 원칙이 뭐냐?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정확하게 지켜야 된다는 것이죠. 자, 이건 다른 종목을 보셔도 똑같은데요. 삼성전자로 넘어왔습니다. 삼성전자 어떻게 됐냐? 이때 6%, 이때 7.4%, 9.3%, 16% 이렇게 상승해주고, 이 화살표 임의로 찍은 게 절대 아닙니다. 옆으로 계속 차트를 넘겨보시면 화살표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자, 최근에 매수 신호 삼성전자 7월 16일을 예를 들어서 한번 살펴보시면 체결 강도로 한번 보실 텐데 7월 16일에 체결 강도 자체가 100% 이상입니다. 이 근처로 해서. 그래서 주가가 계속해서 68,000원까지 단기간에 올라줍니다. 매수세가 본격적으로 몰리면서 거래량도 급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는데, 이런 패턴은 보통 세력이 본격적으로 물량을 모으기 시작하는 그 예비 신호다라고 해석을 간단하게는 하시면 됩니다. 이 매수 신호는 단순하게 차트상의 우연이 아니고 강한 매수 우위 수급 플러스 거래량 폭발 예측이 동반됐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겁니다. 자, 제가 이번에 유튜브를 막 시작을 했다 보니까 시청자분들 구독자로 전환시키기 위해서 뭘 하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이런 이벤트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매수 신호가 뜨는 순간 문자로 실시간 알림을 보내드리면 어떨까요? 대신 조건이 딱 하나 있습니다. 시청자분들 제가 수익 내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저 딱 하나만 도와주시겠습니까? 지금 제 유튜브 구독 버튼만 좀 눌러주세요. 그거면 저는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매수 신호 알람 보내드리려면 시청자분들 연락처 알아야 되겠죠. 제 번호로 구독 문자, 구독했다고 인증 문자 보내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저는 제 구독자인 걸로 알고 매수 신호 타점이 떴을 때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종목명도 함께 적어주시면 너무 좋겠죠. 아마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이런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니 이걸 왜 공짜로 주지? 이러실 수 있습니다. 뭐 요즘 세상에 공짜면 뭐든 의심부터 하게 되니까요. 근데 여러분, 저는 유튜버입니다. 유튜브 하게 된 이상 유명해지고 싶습니다. 시장에서 이름을 한번 남겨보고 싶습니다. 근데 제가 유명해지려면 제 분석으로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안겨줘야만 하는데 저도 그걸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아직 유명하지가 않죠. 그래서 돈 주고 사야 되는 이런 정보를 무료로 풀어버리겠습니다. 이런 컨셉으로 구독자를 늘리고 싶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먼저 갑니다. 지금이 바로 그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종목명과 원하시는 종목명과 구독 문자를 꼭 남겨주시고 제 유튜브도 구독을 꼭 좀 해주세요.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고 싶은 부분, 22년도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한 투자자가 전체 수익률에서 안정성이나 손실 회피, 장기 생존율 모두에서 우위를 가졌다라고 분석이 되어 있습니다.